안녕하세요. 무발화 전문 야훼라파 아동발달센터의 정경희입니다. 선생님, 우리 아이 정말 무발화인가요? 십 년간 상담실 문을 여시는 부모님들의 첫마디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불안한 눈빛으로 이렇게 물으시죠. 다른 아이들은 벌써 엄마 아빠를 부르는데 우리 아이만 부르지 않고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십 년간 이백 명이 넘는 무발화 아동들을 만나면서 실제로 사용하는 무발화 체크리스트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집에서 우리 아이를 관찰하시면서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부모님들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히 말이 조금 늦는 건지 아니면 전문적인 개입이 필요한 무발화인지 그 경계가 모호하다는 거죠. 무발화는 단순히 말이 늦는 것과는 다릅니다. 나이에 비해 언어 표현이 현저히 부족하고 의사소통 자체의 어려움을 겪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가 무발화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열 가지 무발화 체크리스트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할 준비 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십사 개월이 지났는데 의미 있는 단어가 열 개 미만입니다. 엄마, 아빠, 맘마, 멍멍 같은 의미 있는 단어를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로 적게 사용합니다. 다다다, 마마마, 아이 같은 옹알이만 반복하거나 아예 소리 자체를 거의 내지 않는다면 체크해 주세요. 두 번째, 눈 마주침이 어렵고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없습니다. 아이를 부를 때 아이가 고개를 돌리지 않거나 눈을 마주치려 해도 시선을 피합니다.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도 자기 이름에 대한 반응이 약하다면 그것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손가락으로 가리키기. 영어로는 포인팅을 하지 않습니다. 어, 원하는 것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켜 표현하지 않고 어른의 손을 잡고 끌고 가거나 울음으로만 의사통을, 의사를 표현합니다. 그림책을 볼 때도 관심 있는 그림을 가리키지 않는다면 체크해 주세요.
네 번째, 간단한 지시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맘마 먹자, 이리 와, 신발 가져와 같은 일상적인 한 단계의 지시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따르지 못합니다. 제스처와 함께 말해도 반응이 없다면 이것도 체크 항목입니다. 다섯 번째, 소리 모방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아, 빠빠빠 이렇게 어른이 소리를 내도 따라하지 않습니다. 꽥꽥, 매, 동물 소리나 부릉부릉, 빵빵 같은 자동차 소리 같은 의성어도 모방하지 않는다면 체크해 주세요. 여섯 번째, 또래와의 관심이나 상호작용이 없습니다. 놀이터에서 다른 아이들을 쳐다보지도 않고 혼자만의 놀이에 몰두합니다. 또래가 다가와도 피하거나 무관심하다면 이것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일곱 번째, 제스처나 몸짓으로도 의사소통하지 않습니다. 안 돼 할 때 이렇게 고개를 가로짓거나 맘마 할 때 이렇게 손을 입으로 가져가는 제스처가 없습니다. 만나거나 헤어질 때 안녕, 빠빠이 손을 흔들어 하지도 않는다면 체크해 주세요. 여덟 번째, 입 주변이 항상 축축하고 침을 잘 흘립니다. 입을 다물고 있는 시간이 짧고 입을 벌린 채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빨대로 빨거나 후, 바람 불기 같은 구강 활동이 어렵다면 구강 근육 발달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특정 소리나 감각에 과민하거나 둔감합니다. 청소 소리, 청소기 소리, 드라이기 소리, 비닐 소리에 유난히 놀라거나 반대로 큰 소리에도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특정 촉감의 음식을 극도로 거부하기도 합니다. 열 번째, 삼십육 개월이 지났는데 두 단어 조합이 없습니다. 엄마 물, 아빠 해, 누나 줘 같은 두 단어 조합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단어를 몇 개 말하더라도 조합하지 못하고 단어 하나만 반복한다면 반드시 체크해 주세요. 자, 이제 체크한 개수를 세어볼까요? 영에서 두 개 해당하신다면 아이의 언어 발달이 정상 범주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월령별 발달 이정표를 계속 확인하시면서 지켜봐 주셔야 해요. 체크가 세 개, 네 개 해당하신다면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합니다. 삼 개월 후 다시 체크해 보시고 그때도 비슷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체크가 다섯 개 이상 해당하신다면 무발화 가능성이 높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전문 기관에서 정확한 평가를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왜 조기 개입이 중요한가? 십 년간 이백 명의 아이들을 발화시키며 확실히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빨리 시작할수록 변화의 속도가 빠르다. 만 이 세, 만 삼 세는 뇌의 언어 영역이 폭발적으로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나중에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좀 더 지켜볼까? 아빠가 어렸을 때 말이 늦었대. 곧 할 거야. 이 말이 가장 위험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그렇다면 무발화 체크리스트 이후 어떻게 우리는 해야 할까요? 일 단계, 정확한 진단입니다. 무발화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청력의 문제일 수도 있고, 구강 구조의 문제일 수도 있고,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발달 지연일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 파악이 먼저입니다. 이 단계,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웁니다. 원인이 파악되었다면 아이에게 맞는 치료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야훼라파에서는 십 년간 축적된 발화 유도 매뉴얼을 바탕으로 개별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삼 단계, 가-, 가정 연계 교육입니다. 센터에서의 사십 분보다 집에서의 이십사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부모님이 일상에서 어떻게 상호작용하느냐에 따라 아이의 발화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우리 아이만 말을 안 해요. 그 막막한 마음, 저는 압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아이에게는 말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이 있습니다. 다만 그 문을 여는 열쇠를 찾아야 할 뿐입니다. 무발화 체크리스트에서 다섯 개 이상 해당되셨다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오늘 바로 연락주세요. 십 분 무료 전화 상담으로 우리 아이에게 맞는 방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이의 첫말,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발화 유도 놀이 다섯 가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